전유진 신곡 가라고 대공개. 송광호 작곡가가 직접 홍보 가라고 트로트 역사 새로 쓸까? 전유진 팬들 발칵 뒤집힌 이유는? 한밤의 무대 조명이 꺼지고 마지막 앵콜이 울려 퍼지던 바로 그 순간 수많은 이들의 가슴 속에 새겨진 이름이 있었다. 바로 트로트 요정이라 불리는 전유진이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녀가 그동안 감춰왔던 묵직한 한방을 꺼내들었다. 제목만 들어도 심장을 두드리는 신곡 가라고. 이 곡이 발표되기 전부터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온갖 추측과 기대가 폭주했고, 작곡가가 송광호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분위기는 단숨에 폭발 직전까지 치달았다. 그는 트로트계의 산증인이자 수많은 히트곡을 배출해낸 전설적인 작곡가다. 그런데 대체 이들이 어떤 파격적인 조합으로 세상을 뒤흔들 준비를 하고 있는 걸까? 결과적으로 말하자면 그 파급력은 팬들조차 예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엄청난 후폭풍을 몰고 왔다. 처음 가라고의 티저가 유출되었다는 소문이 돌았을 때 사람들은 반신반의했다. 전유진이 댄스 트로트를? 설마 발라드풍은 아니겠지? 송광호 작곡가가 직접 나설 정도면 뭔가 특별한 이유가 있을 텐데? 등등. 하나 둘 쏟아지는 목소리는 오히려 더 큰 궁금증을 불러일으켰다. 그리고 드디어 공식적인 음악 프로그램에서 전유진이 가라고의 하이라이트 부분을 아주 짧게 맛보기로 선보이자마자 팬들은 일제히 환호성을 내질렀다. 청량함과 신나는 리듬을 동시에 잡은 이 곡은 초반부터 뭔가 심상치 않은 포스를 풍기며 사람들의 머릿속에 깊숙이 박혀버렸다. 그런데 이때부터 이미 이상한 낌새가 포착됐다. 작곡가 송광호가 방송 인터뷰에서 이번 곡은 전유진을 위한 그리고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를 새로 쓸 특별 프로젝트다라는 발언을 했기 때문이다. 방송 이후 전유진의 팬카페와 에스엔에스는 순식간에 송광호 작곡가 무언가 감춰둔 비밀이 있나? 라는 추측으로 들끓기 시작했다. 단순히 히트곡 제조기라는 점 때문이라기엔 그는 직접 유튜브 채널까지 운영하며 가라고 홍보에 팔을 걷어붙였다. 평소 친근하고 온화한 성격으로 알려졌던 송광호가 이번에는 유독 가라고에 대해 눈빛을 번뜩이며 이건 무조건 대박이라는 말을 서슴지 않고 내뱉었다는 후문이었다. 일반적인 홍보 이상의 열정이 깃든 모습에 대체 이 노래가 어떤 폭발력을 지녔길래 그런 확신을 주는지 모두가 혀를 내둘렀다. 그리고 결정적인 사건은 지난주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터져 나왔다. 전유진이 라이브로 가라고를 부르며 동시에 송광호 작곡가가 전화 연결로 깜짝 등장했던 순간이다.
진행자가 전유진 씨와 함께 작업하면서 특별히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었느냐라고 물어보자 송광호 작곡가는 잠시 침묵하더니 이 곡에는 평생의 업을 걸었습니다라며 한마디를 툭 던졌다. 주변이 술렁거렸다. 평생이라니 그것은 결코 가벼운 말이 아니었다. 평생의 업이라는 말 속에 어떤 진심과 비밀이 숨겨져 있는지 몰라도 그는 분명 지금껏 쌓아온 트로트 작곡 인생 전체를 걸 만큼 이 곡에 대한 열의와 자신감이 대단하다는 뜻이다. 이 발언이 전파를 타고 나가는 순간 팬들은 물론이고 트로트 업계 전체가 술에 취한 듯 혼란에 빠졌다. 더 충격적인 건 바로 이어진 전유진의 후속 멘트였다. 이 노래를 처음 들었을 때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라는 표현도 충분히 인상적이었지만 그녀는 이어서 제가 앞으로 무대에서 부르고 싶은 백 곡이 있다고 해도 그중 가장 정점에 가라고가 있을 것이라는 말을 덧붙였다. 항상 겸손하고 수줍음 많은 전유진이 이렇게까지 단언하는 일은 매우 드문 일이었다. 그런 그녀가 자신 있게 가라고는 내 모든 걸 바쳐서 완성한 작품이다라고 말하자 주변 스태프들은 일제히 박수와 환호를 보냈다. 바로 이 장면은 라디오 프로그램 촬영 현장에서 비공식으로 찍힌 영상이 에스엔에스에 퍼지면서 전국의 팬들을 또 한 번 발칵 뒤집어 놓았다. 그 후로부터 벌어진 일들은 더욱 드라마틱했다. 유튜브에 올라온 전유진의 가라고 라이브 영상은 업로드 첫날부터 급상승 인기 동영상 상위권에 랭크되었고, 특히 송광호 작곡가가 운영하는 노래교실 채널에는 수많은 회원들이 가라고를 떼창으로 부르는 장면이 공개되었다. 그 중에는 지금까지 전유진의 이름조차 몰랐던 중장년층 시청자들도 대거 참여하고 있었다. 노래를 처음 접했는데 신나서 나도 모르게 춤추게 된다는 댓글이 쏟아졌고, 이 곡이야말로 이천이십오 년을 통째로 뒤흔들어 놓을 히트곡이라는 예언까지 나왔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뮤직비디오가 나오기도 전에 이렇게 들썩이면 나중에 큰일 나는 것 아닐까? 라는 우려 아닌 우려를 표하기도 했다. 하지만 정작 가장 큰 이슈는 방송이 끝나고 몇 시간 뒤 전유진의 팬카페에 올라온 한 장의 사진이었다. 송광호 작곡가가 전유진에게 무언가를 건네주는 모습이 담긴 이 사진 속 두 사람의 표정은 의미심장했다. 사진을 본 사람들 사이에서는 저건 단순한 악보가 아니다. 어쩌면 전유진에게만 주어지는 특별한 비밀 코드 같은 것이라는 등 온갖 추측이 난무했다. 팬들은 그 사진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궁금해하며 밤새도록 토론을 벌였고, 심지어 해외에 있는 교포 팬들까지 가세해 해석 놀이에 뛰어들었다. 이 일이 있은 후 송광호 작곡가는 돌연 인터뷰 요청을 모두 사양하고 잠적해버렸다.
더 이상 할 말이 없다라는 입장만 밝혀놓고 그는 신곡 홍보 활동에서 잠시 모습을 감췄다. 일각에서는 송광호 작곡가가 차기 프로젝트 준비를 위해 조용히 작업실에 들어간 것이라는 말이 나돌았고, 또 다른 이들은 전유진에게 건넨 자료가 완성 단계에 오르기 전까진 굳게 문을 닫고 나올 생각이 없을 것이라며 수군댔다. 이와 같은 소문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가라고에 대한 대중의 호기심은 더욱 치솟았다. 전유진 팬카페는 매일같이 폭주하는 댓글과 게시글로 서버가 불안정할 정도에 이르렀고, 어떤 팬은 무려 스물네 시간 동안 가라고만 반복 재생했다는 후기를 남겨 화제가 되기도 했다. 결국 이러한 모든 사건을 종합해볼 때 전유진과 송광호 작곡가의 조합은 단순한 가요계 이슈를 넘어선 트로트 역사 재정립 단계로까지 거론되는 듯하다. 가라고라는 단어 자체가 화두가 되어버린 요즘 이미 라디오 차트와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에서는 이 곡의 약진이 시작되고 있다는 뒷소식이 줄을 잇고 있다. 한 번 들으면 중독되고 두 번 들으면 춤을 출 수밖에 없다는 노랫말처럼 사람들은 가라고의 매력에 허우적대며 빠져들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서 전유진은 특유의 깨끗한 미소를 머금은 채 나는 더 보여줄 게 많다고 의미심장하게 말한다. 도대체 다음에는 어떤 폭탄 선언이 날아들지 아무도 장담할 수 없다. 다만 분명한 건 지금 이 순간도 가라고가 전국 각지 노래 교실과 방송 전파를 타고 급속도로 퍼져나가고 있다는 사실이다. 밤낮을 가리지 않고 팬들의 감성을 뒤흔드는 전유진의 목소리는 곧 트로트 역사의 한 페이지를 거칠게 흔들어 놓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 거친 물결 한가운데서 우리는 전유진과 송광호 작곡가가 던지는 다음 메시지를 기다릴 수밖에 없다. 그들은 이미 평범한 협업 관계가 아닌 대중의 가슴 깊이 파고드는 예술적 동반자로 자리매김했다. 마치 무대를 뒤엎는 화려한 불꽃놀이처럼 그들이 보여줄 앞으로의 행보는 상상조차 안 될 만큼 강렬하고 놀라울 것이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 모든 과정이 팬들에게는 잊지 못할 드라마라는 점이다. 전유진의 신곡 가라고는 분명 긴장감과 설렘, 충격과 전율이 뒤섞인 놀라운 여정의 시작에 불과하다. 이제 당신이 할 일은 단 하나다. 바로 이 노래가 어디서 어떻게 폭발적으로 퍼져나가는지 지켜보는 것. 그리고 그 음악을 통해 전유진이 트로트 역사에 새긴 진한 흔적이 과연 어느 정도의 파급력을 보여줄지 직접 체감해보는 것. 혹시 모른다. 몇 달 뒤 우리는 정말 이 노래 하나가 모든 걸 뒤집어 놓았다라고 말하며 또다시 전유진이라는 이름을 세기의 전설로 기억하고 있을지도.
그런 의미에서 지금부터 가라고와 함께 펼쳐질 거대한 물결에 몸을 맡겨보길 바란다. 흥, 열정, 그리고 진심이 뒤엉킨 이 파노라마가 당신의 심장을 어떻게 흔들어 놓을지 아마 상상 그 이상일 것이다. 전유진의 신곡 가라고가 공개되자마자 팬들과 언론은 그야말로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이번 곡은 전유진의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전환점을 가져온 작품으로 많은 이들의 기대를 한껏 자아냈다. 팬들은 물론이고 트로트 업계에서도 이 곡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쏟아내고 있다. 폭발적인 반응. 전유진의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팬카페에서 가라고를 칭찬하는 글로 넘쳐났다. 한 번 들으면 중독되고 두 번 들으면 춤추고 싶어진다 라는 댓글이 유난히 많았으며 특히 트로트와 댄스가 결합된 새로운 시도에 대해 전유진이 다시 한번 역사를 쓴다는 감탄의 목소리가 이어졌다. 한 팬은 전유진의 목소리가 이렇게 신나고 에너제틱한 곡과 어우러지다니 그녀는 정말 트로트의 미래라고 말했다. 또 다른 팬은 이번 신곡은 너무 신나서 계속 반복해서 듣고 있어요. 전유진의 새로운 매력에 빠졌습니다라며 그 매력에 푹 빠진 모습을 보였다. 라이브 공연 호평. 전유진의 라이브 공연을 본 팬들은 실제로 이 곡을 라이브로 듣고 나니까 그 에너지와 흥이 전혀 다르다며 환호했다. 무대 위에서의 전유진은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보여요. 더욱 자신감 넘치고 모든 팬과 함께 즐기며 소통하는 모습이 인상적이다라는 팬들의 평가가 이어졌다. 전유진의 퍼포먼스가 곡에 완벽하게 어울리며 그녀의 청량하고 에너지 넘치는 목소리가 곡에 생명을 불어넣었다는 의견이 많았다. 트로트의 새로운 바람. 여러 음악 매체와 평론가들은 가라고를 극찬하며 이 곡이 트로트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것이라고 예고했다. 음악 평론가 A씨는 전유진은 트로트와 댄스를 결합한 독특한 스타일을 선보이며 그동안 우리가 보지 못했던 새로운 색깔을 보여주었다라고 평가했다. 또한 송광호 작곡가의 참여도 큰 주목을 받았다. 송광호 작곡가는 그동안 트로트의 거장으로서 히트곡을 탄생시켜왔으며 이번 가라고에서도 그만의 독창적인 색깔이 잘 녹아있다. 그가 전유진과 함께 만든 이 곡은 단순한 트로트를 넘어 대중적이고 세련된 느낌을 주며 시대의 흐름을 반영하고 있다는 평이 이어졌다. 가라고의 파급력. 여러 방송 관계자들은 전유진이 이번 곡을 통해 더 많은 대중에게 다가가고 트로트의 새로운 장르적 발전을 이끌어낼 것이라며 긍정적인 예측을 내놓았다.
방송 프로그램에서 가라고를 라이브로 선보였을 때 그 화려한 무대와 신나는 비트에 시청자들이 몰입하는 모습은 이미 큰 화제를 모은 바 있다. 트로트가 가진 전통적인 느낌을 현대적인 요소와 결합하여 더 넓은 연령층을 아우를 수 있는 가능성을 엿본 것이다. 소셜미디어의 폭발적인 반응. 가라고가 공개된 직후 트로트 관련 포털 사이트와 소셜미디어에는 전유진의 신곡에 대한 글들이 폭주했다. 트로트가 이렇게 신날 수 있다는 걸 전유진이 보여줬다라는 반응과 함께 이 곡은 정말 대박 나겠다. 이번 트로트 차트는 전유진이 쓸 것 같다는 전망도 이어졌다. 전유진의 팬들뿐만 아니라 일반 대중까지도 이 곡에 대한 관심을 표명하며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 전유진의 신곡 가라고는 그 자체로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전환점을 예고하는 작품이다. 팬들과 언론의 긍정적인 반응은 그녀가 트로트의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가능성을 확실히 보여준다. 특히 송광호 작곡가와의 협업은 그 시너지 효과가 뛰어나며 이 곡이 트로트 역사의 새로운 장을 열 것이라는 예고편이 이미 완성된 셈이다. 가라고는 그저 하나의 곡이 아닌 전유진의 음악적 여정을 더욱 화려하고 다채롭게 펼쳐내는 중요한 이정표로 자리 잡을 것이다.